올라와 볼게 이거. 내 쪽으로 올라가.
위에 있다.
오, 잠깐만.
야, 위에 있어, 위에, 위에.
야, 천천히.
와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천천히.
개뚜들겨 맞았네. 괜찮냐고?
어, 하고 있어. 크랙이야.
다 중앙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?
가져갈 것 같은데? 나도 위로 감. 천천히.
내 앞에. 다 있다.
빠져봐.
한 명 컷?
얘 두 명이다. 한 명 컷?
한 명 라스트. 나이스.
나이스.
근데 퓨즈는 솔직히 버프 해주는 거 그냥 스킬 바꿀 거 필요 없지. 그냥 쟤는 저거 자기 스킬 데미지 안 받게 해줘도 엄청난 버프일 것 같아.
아, 그건, 인- 그건 인정.
진짜 그렇게만 해줘도 십 버프야. 자기 스킬 쳐만, 쳐맞고 저기 데미지 입는 걔가 어딨어.
그거임. 딱 폭탄 전문가 호소인.
<laughs> 맞아.
진짜. <laughs> 전문가가 아니야.
호소인이야, 호소인. 맞아.
아니, 포병 출신임. 포병 출신 퓨즈.
가방 보이고. 폭탄 전문가라면서 지폭탄에 지가 데미지 입고 있어.
맞아.
Sacrifice.
근데 퓨즈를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된 거냐? 별로 없지 않나?
재밌, 재밌으니까.
그냥
<laughs> 그야 재밌으니까. 에, 쟤들도 어, 저기 더 있나 본데?
나 타와.
야, 앞에 있는 듯? 바로 앞에?
컷.
더 있을 거야. 봐줄게. 친구 올 텐데?
자, 들어가자. 우리도.
어딨냐 이거?
여기 밑에 있다. 바로
아 밑에 있다. 아래 있다.
밑에 있다. 도망가는데?
들어갔다 이거?
아씨.
아니 확해 친거 아니야 이거? 아예 넘어갔어?
여기 앞에 또 도망갔어.
집레이 탄 거야 이거?
파갑.
아니야, 일로 일로 갔어.
아 오케이.
안으로 들어갔어. 왼쪽으로.
혼자냐 이거? 왜 이렇게 도망가 이거?
아, 왜 이렇게 도망가? 이거 들어갈 수 없나?
해봐.
오케이.
들어갈 수 있지 않냐?
아, 들어갈 수 있어.
잘 살릴게.
들어갈 수 있다.
또 어딨어 이거?
나이스.
와, 들어, 들어갈 수 있어서 나왔다.
다 잡았다.
아니 개사기네.
<laughs> 이거 몰랐지. 이거 깜짝 놀랐을 거다. 일로 들어오는 거 보고 뭐야 하고. <laughs> 야, 이거 요긴하게 써먹어라. 이거 창문 뚫을 수 있어. 개꿀이야.
아니 개사기네.
<laughs> 진짜 놀랐을 듯? 나도 무서웠을 것 같아 이거.
위에 있다.
드론 드론.
아 잠깐만.
야, 조심 조심.
와 좋대. 야 이거 나 들어오긴 했다. 바로 살려봐. 푸시하나 이거?
아니 안해.
이거 안 한다고? 온다.
아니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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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 문 만들어줘야 돼.
됐다.
오케이.
만들었어. 들어와.
구십일 구십일 구십일
만들었어 만들었어. 야 그거
구십일 하자 하자. 페파 피 없어 상대. 할만한데?
사십오 사십오.
개딸, 개딸피. 잡았어.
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. 많이 박아놨어. 내 앞에? 여기 여기.
코레트 잡았고.
야, 앞에, 앞에! 들어왔어.
컷.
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
이거죠.
피쳐, 피쳐. 원하는 생각.
응.
야, 레버넌트 궁소리.
어.
온다.
저기야? 오케이.
왼쪽. 이건 뭐야? 좀 풀렸는데 얘네 오다가?
뭐야?
멀어가지고.
어. 지나간 것 같은데?
오.
어. 내가 포탈 깔아줄까? 앞에까지? 앞 건물까지?
앞에, 앞에서 포탈 깔고 좀 뒤로 가지 않나?
들어가게?
어, 아예 들어가는 게 좋아 보인다. 이거 앞, 앞집 가자, 그럼.
앞집 가자.
어, 나 포탈 까, 이거 짚라인 타고 갈게.
어.
어, 왜 안 안 타져?
왜 안 타져?
죽어, 더 들어가야 된다, 이거.
어.
왼쪽으로 그냥 뛸까, 지금?
지금 들어갈 것 같은데 차라리.
해? 해? 그냥
집 안.
싸우는데?
한다?
어.
아, 야, 야, 왼쪽으로 쭉 들어가자. 어, 앞에, 어, 뭐야?
왼쪽에 있지 않아? 왼쪽에 있잖아. 아까 들어가는 팀 봤잖아.
와, 아니, 뭐냐, 얘네? 아니, 계단에서 보고 있는데?
왼쪽에 들어가는 거 봤잖아.
아니, 그니까 안에 있을 줄 알았는데 계단에 있어, 이거.
여기다.
와,
아래 있는데 이거 잡을 수 없나?
안 되나?
여기 너무 깊은데?
아, 안된다. 까비 까비. 아, 아깝다. 이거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. 야, 앞에 앞에! 우리 먹혔다. 앞에 이거 먹혔어. 여기 여기.
우리 뒤에 어떡하냐?
이거 하자. 이거 해야 되는데 빨리?
이거 그냥 빨리 하자, 하자.
빨리 하는 게 나아. 아, 안에 있다.
뭐, 오케이? 아, 잠깐만.
아, 임팩 간다. 아, 잡았어 잡았어.
아, 잠깐만, 아리사오. 됐네, 이거. 와, 나 잡으려고 지랄하네? 와, 아, 아. 야, 뒤에 어나더.
아, 끝났어 끝났어.
뒤에 어나더. 포탈, 포탈 깔아줘야 돼, 나 이거 살릴 거면.
포타 깔아줄게.
어. 집 안으로 포탈 깔아줘. 응애.
나도 곧 갈게.
어, 와 와 들어와. 들어와줘.
바로 살려야 돼. 응애.
봐줘 봐줘.
어.
가짜 문 만들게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어.
개꿀인데?
뭐야, 우리 가야 되네?
가야 돼?
할 거야 이거? 크랙이야. 오른쪽 빨갑.
싸운다.
그냥
크래퍼 공 깔리고 난리 났다, 이거.
오른쪽 차까지 갈게 이거.
쫓아다니기만 하면 되는데?
어, 차까지 갈게. 이거 하자.
어, 야, 저, 저기, 저기 있다. 괜찮냐? 레이스?
어, 빠질게. 한 명 잡았는데 안 돼? 이거?
안 되지 않을까, 이거?
라라 잡아놔서 할 거면 빨리 해야 되는데?
들어야
라라 살리면 골치 아파져.
드론 날리고 난리 났네? 왼쪽에도 있어, 이거 팀이, 근데.
어, 천천히 해봐. 그냥 쪼여.
아,
얘네 앞에. 얘네만 쪼여.
아니, 쟤네 팀 뭐.
야야, 수류탄 다 맞았어.
나이스. 암?
근데 이거 급하게 들어가면 안 돼.
아, 근데 딴 팀.
다른 팀 있어가지고.
어.
어, 와, 어, 살려, 살려. 나이스, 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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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나 필시 좀, 피 좀, 피 좀, 필드 좀.
없다.
앞에 여기 한 팀 있고.
한 팀이 안 보여, 지금.
어. 그래서 좀 위험하다.
어, 진짜.
우리 뒤만 안 닦이면 돼, 근데.
일로 온다. 아, 여기 있다. 혼자 있었네, 여기.
아, 그래? 오른쪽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?
어. 그냥 쫓아낼게.
오른쪽 한 명 뒤에 있고. 어허.
자기장 일단 괜찮아.
죽었다. 한 팀 죽었다.
어, 끝났다.
끝났어.
막, 막팀이야, 막팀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막팀.
이거.
여기.
아, 잠만, 들어.
아, 드론.
바로 배터리 빨아. 예, 온다, 이거.
아, 제발, 제발. 아, 씨발.
아, 해줄게, 이거. 온다, 온다. 이거 할게, 그냥.
가면, 가면 돼, 가면 돼, 가면 돼.
궁궁궁궁. 궁 쏘, 궁 쏘.
나 피 채워야 돼. 나 피 너무 없다.
어.
이거 해줘. 애들 온다.
아, 얘네 푸시한다.
애들 핑퐁한다. 어.
드론 컷. 찜피 채우던가. 크랙. 개피.
잡았어.
봐줄게. 이쪽으로 가고 있어, 나. 야, 내 앞에. 페파. 왜, 뭐야. 개 잘하는데?
아, 나 탄이 없다. 아, 좆됐다.
안 돼. 아이고.
크립토 잡았다. 잡았어.
여기 라스트야.
일 대일이야.
피 채워봐, 해봐.
배터리, 배터리 빨고 천천히 해. 얘도 배터리 빨아.
여기 있어. 얘도 피 채, 배터리 채운다. 얘도 배터리 채운다. 여기, 여기 앞에.
아, 씨발. 어.
와.
보여주나?
아, 좆됐다.
탄 없어?
어.
아이고. 나이스. 어, 오른쪽 갔다.
아, 장전이 안 돼 있냐.
아, 총알이 없어. 어지럽네.
아니, 궁 한 세 번 쓰던데? 얼티메 축제 이제 드러나 봐.
어, 그런 거 같아. 딱 봐도.
아, 그래?
뭐야.
아, 일 등을 하고 싶은데. 아, 그러면 세 끝 하는데 퓨즈를 할게.
상관없어? 아니, 왜?
<laughs> 민수, 아니, 왜?
일단 레디.
아이,
<laughs> 아까 분명 퓨즈였으면 죽었을 거라고 본인 입으로 말했으면서. <laughs>
아니, 그, 그거 내가 좀 더 열심히 무빙하고 탭스 썼으면 살았어.
근데 웬 퓨즈? 퓨즈하면 그 Q 쏘다가 무빙도 못 치고 뒤지잖아.
아, 절제할게.
그럼 퓨즈는 안 하면 되잖아. <laughs> 롯된다.
이거 어째서.
그냥 팀원한테 그냥 자기 몫까지 그냥.
이거 이악 물고 해야 되잖아. 잡아! 크랙! 아유.
퓨즈는 팔이 짧아.
어, 진짜 어떻게든. 여기 에바 있다. 지들끼리 싸운다. 할만한데? 라스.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뭐야, 이거? 있지? 하나 더. 내려갔다.
왜 이렇게 많아?
밖에 있어, 밖에도 있어. 그냥 이거 살려라. <laughs> 밖에서 태권도 하는데, 쟤네?
어, 뭐야 저건? 저 밖에 저건 뭐야? 봐줘 이거 봐줘 도와줘.
뭐. 앞에. 이 층에? 야, 내 앞에! Help! 내 앞에 뭐가?
아, 뭐야?
떨어졌어. 얘 뭐임?
아, 뭐야?
아니, 마팁 씨발 십일 템 쓰는 거 족같네, 진짜.
아니 어디 있는데? 여기 있다 앞에.
뭐 있다고?
와, 갑바가 없어.
갈게. 또 있어?
아, 여기 한 명 잡아놨거든?
옆에 싸운다. 어, 끝났는데?
가자 가자 가자.
화면 컷.
나이스.
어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
어, 뭐야 이거? 한집 끝이 아니네? 저거 왜 죽은 거냐?
한 팀 또 있나 본데? 세 팀인가 본데?
크랙.
뭐 떨어졌다.
화면 컷.
두 명 컷?
야, 개피.
더 있는데?
다 컷.
잡았어.
나이스.
와, 다 잡았다.
뭐야?
뭐하니?
두 팀 다?
어, 내가 더, 와, 야미. <laughs>
와, 야미.
가자. 어, 레이스 포탑 타는데?
딴 팀이 있나 보다. 아, 뜨거.
뭐야? 어디 갔어?
아, 뜨거, 아, 뜨거.
<laughs> 아 뜨거 아 뜨거 이러고 있어. 어디야? 씨.
Help. 여기. 화면 눕혀놨어. 하면 돼. 한 팀 더 있다? 생각해야 돼.
아, 근데 그건 진짜 미쳤다. 아, 소리 나는데? 위인가?
오! 죽겠네.
봤어. 뭐야 얘.
나이스.
저기 또 있어.
아, 괜찮냐? 야, 반대쪽에도
아, 조졌는데, 이거? 어떡함?
진짜 조졌는데?
야, 뭐 신라 소리가 들리냐?
일로 와볼래? 기어와볼래?
와, 신라 미친놈.
미쳤나. 이거 도와줄 수 없냐? 한 명 대가리 깼는데.
어? 가고, 가고 있긴 한데, 어디 있어?
제발.
위에 있어.
여기 여기 위에.
아, 잠깐만, 여기 있다. 어, 잠깐만. 야, 신라가 나 갈, 가려고 한다. 미친놈이네. 신라. 괜찮냐고? 안 돼. 곤돌라 타고 와.
와, 존나 잘했어. <gasps> 와.
타면 못 살아? 이거? 가다 갈게.
어, 살리자. 이거 살릴게. 바로 살리는 게 더. 다 잡았어, 한 팀.
아, 또 있어. 잠깐만.
막팀이야, 막팀. 해볼까?
가자, 좋아.
와.
아, 씨발.
야, 신라다, 신라.
신라야, 조심해.
야, 뭔 댐이냐? 야, 나 도망갈게.
야, 신라에 왓슨이야.
이거 뭐,
뚫기 좀 애매한데? 야, 얘들아, 잠깐, 천천히 해, 천천히. 온다. 나한테 온다, 여기.
너한테 간다고?
어, 여기 앞에.
야야야, 그거 빼야 되는 게.
맞을게.
아, 야, 와, 이거 못 내려갔네. 아, 근데 개핀데, 저거. 아, 피 채우네. 확 친다, 나. 아이고.
나 잡았어?
나이스.
해보자, 이거.
왔으니. 야,
제발.
어, 제발.
우리 퓨즈 못 가. 우리 퓨즈 못 가. 너 Q 쓰고 빼야 돼, 그냥.
Q 쓰고 이제 해줄게 내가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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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랙이야.
아무튼 빼지 Q 쓰고 그냥. 아이고. 빼. 어, 화마?
크랙이야?
보여줘, 보여줘야 돼.
크랙이야, 크랙이야. 크랙, 그래, 맨몸이야, 얘. 아, 그냥 나 살려볼래?
야, 왼쪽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거기, 거기 맞잖아.
아, 좀 위험하지 않나?
이걸 봐준다고? 아, 쟤네도 살렸나 보다. 뒤에 뺐네. 그, 램파트. 살린다.
하자, 하자. 어, 왔어.
나이스.
알았어. 뭐야 이거.
피 채울게.
어, 너도 찜피 채워.
피 채워, 피 채워, 너 피 채워. 야, 피 채워. 피킹하지 말고.
둘이서 해. 어, 테르밋.
갑자기 나오면 어떡함?
야, 그냥 먼저 서클 들어가지, 이거? 장구치.
그럴까?
어.
안 되나 이거?
포함 먼저 달리고, 레이스는 Q 있으니까 그냥 빠지면 되잖아.
아, 빠지자, 빠지자. 이거 빠져, 빠져.
야, 야, 잠깐만.
뭐야 그렇 아.
예, 예. 아니, 아니, 일로 가야지, 서클. 왜 반대로 가, 너?
어 잠깐만 좆됐다.
어.
뭐, 왜, 너 골로 갔어?
그쪽으로 그냥, 그냥 용암 맞으면서 가. 용암 맞으면서. 킬캠 챙기고 용암 맞으면서 가야 돼.
응?
어. 그냥 가. 와.
아 씨발 궁 쓰고 싶은데.
써버려, 그냥 이거.
어, 해볼래?
어. 왜 있다고?
아, 안 가도
아, 안 맞았는데, 얘네?
램파트만. 아. 아리사오, 아리사오. 왼쪽으로 온다? 어? 같이 봐줘야 돼. 왔어.
자, 제발, 딸, 딸피야, 왔음. 아, 온다, 안 돼. 아, <laughs> 진짜, 미치겠다.
아.
너무 어지럽다. 아, 재밌긴 했는데, 마지막에 좀 너무 어지럽네. 램파트 왓슨. <laughs> 대박이네.